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8일 수요일 CTS 뉴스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부 개헌안을 발의했습니다. 38년 만에 대통령 개헌안이 발의된 건데요.
이번 개헌안에는 90여 개 항목의 헌법 조항을 수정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를 두고 교계 보수권을 중심으로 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보도에 박세현 기자입니다.
문 대통령이 발의한 정부 개헌안이 26일 오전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대통령의 개헌안 발의는 지난 1980년 전두환 전 대통령 시기 이후 38년 만입니다. 이번 개헌안은 지방분권과 경제민주화, 토지 공개념 강화 등을 포함해 90여 개 항목 헌법 조항의 수정 신설이 포함됐으며 문 대통령은 민심을 헌법적으로 구현하고 대통령의 권한을 내려놓기 위함이라고 이번 개헌의 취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보수 진영과 기독교 일부에서는 이번 개헌의 절차와 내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먼저 절차에 대해서는 현행 헌법에서 헌법 개정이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고 나와 있음에도 충분한 논의 없이 개헌이 진행됐다며 비판했습니다.
요식적으로, 형식적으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쳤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심의라는 단어를 쓸 때는 토론하고 토의하고 충분히 숙고한 다음에 결정을 내리는 것을 심의라고 하지 그냥 거수기가 되어서 도장만 찍는 걸 심의라고 하진 않습니다.
개헌 내용에 대해서는 반기독교적인 가치관들이 득세할 수 있다는 여지를 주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먼저 국가는 성별 또는 장애 등으로 인한 차별 상태를 시정하고 실질적 평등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신설된 개정안 제11조 제2항에 대해 등으로가 추가된 것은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등 사회적 논란이 되는 사유들을 포함하기 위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25조에서 18세 이상 국민의 선거권을 보장한 데 대해서는 고3 학생들이 선거권을 가지게 되면 학생 인권조례 제정 지지 선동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개정안 제36조 제1항에 명시된 어린이와 청소년이 독립된 인격 주체로서 존중과 보호받을 권리를 가진다라는 부분도 자의적 해석이 발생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경계해야 한다는 목소리입니다. 일부 지방자치단체의 학생 인권조례에 근거해 아동과 청소년의 임신 또는 출산, 성적 자기결정권까지도 존중돼야 한다고 주장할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제1조의 지방분권국가 선언에 대해서는 지방마다 동성애와 동성혼에 대한 주장을 담은 지방인권조례가 차별금지법에 상응하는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것이 우려된다며 이는 전체 국민의 큰 갈등을 초래할 것이라고 반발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개정된 42조 2항에서 국가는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는 국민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고 기록된 부분의 경우 군형법의 동성애 처벌 조항을 폐지하고 군대 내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근거로 악용될 가능성이 있기에 매우 우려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헌법의 대상이 되는 주체가 국민을 넘어 전 세계인이 됐으며 국내 이슬람 확산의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근거를 제공했다는 우려입니다. 개정안은 10조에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는 항목에서 국민을 사람으로 바꿔 헌법이 대한민국 국민을 넘어 세계인을 위한 헌법으로 해석될 소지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9조에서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해야 한다는 문화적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부분이 추가돼 이슬람이 국내에 들어오는 길을 열어줄 우려가 있다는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